마포구가 연말연시를 대비해 안전차관과 함께 홍대 일대에서 현장 점검을 실시했습니다. 또 홍대 관광특구 현장 상황실을 운영하고 인파 밀집에 취약한 지역들에 대한 현장 순찰을 진행했는데요. 자세한 소식 전해드립니다. 지난 24일 마포구가 연말연시를 대비해 안전차관과 함께 현장 점검을 실시했습니다. 이한경 행정안전부 안전차관 등 관계자들이 참석해 현장 점검을 진행했고 오후 9시부터 40분간 홍대 일대를 꼼꼼히 살폈습니다. 그리고 연말연시 다중인파 안전관리를 실시해 홍대 관광특구 현장 상황실을 운영하고 인파 밀집 취약지역 현장 순찰을 진행했습니다. 24일부터 시작된 홍대 관광특구 현장 상황실 및 인파 밀집 취약지역 현장 순찰은 31일까지 진행될 예정입니다. 연말 연시 대비 안전차관 현장 점검과 다중인파 안전관리를 통해 더욱 안전한 마포구가 되길 기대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채원입니다. 더 많은 뉴스와 마포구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 좋아요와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양한 소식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항상 저희 마포투데이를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